그 오전에는 사실은 사법부가 자기 스스로 사법부 독립을 포기한 그런 사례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지금은 사법부 바깥의 힘에 의해서 사법부의 독립성이 훼손되거나 파괴되는 그런 현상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최근에 더 심해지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네, 사법부 바깥의 힘으로 인해서 예, 말씀 듣겠습니다.
네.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를 들면 2018년도 대법원에서 일제에 의한 강제동원 피해자의 개인 청구권은 살아있다. 이렇게 해서 강제동원 피해자에 대한 일본 기업의 배상 판결을 내렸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올 3월 달에 현 정부에 의해서 제3자가 변제하도록 일본 기업의 배상 의무를 해제해주고, 그죠? 이런 것도 사실은 사법부 독립, 대법원 판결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사법부 독립 훼손 아닙니까? 그렇죠?
네, 의원님, 그 2018년 전합치 판결의 취지를 제가 잘 이해하고 있고 또 그 취지를
이거 제가 진짜 간단하게 그렇다 아니다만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조금 다른 영역에 속해 있기 때문에 양립 가능한 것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사실 행정부나 대통령의 행위는 모든 게 다 정치의 행위, 통치 행위라고 얘기하면서 모든 게 저는 형해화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질문하겠습니다. 대통령 아까 오전에도 얘기됐는데 6월 4일 날 대법원장께서 8명의 대법관 후보 명단을 내셨고 거기에 대해서 꼭 집어서 대통령실에서 2명에게는 이념적 그 연구회 활동 이력을 문제 삼으면서 임명 거부할 수 있다 이런 공개 발언이 나왔고 그것이 기사화됐습니다. 그래서 전 국민에게 또 알려졌어요. 이것도 대법관 임명권을 가지고 있는 대법원장의 권한을 침해하고 사실상 사법부 독립을 침해한 거 아닙니까? 맞죠? 내부에서 대법원 내부에서도 내부 구성원에 의해서 이거에 대한 문제제기 글이 올라왔다는 것도 또 기사에서 봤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뭐 헌법에서 대법원장의 제청, 국회의 동의, 대통령의 임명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고 세 가지 권한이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하고 대법원장이 제청하는 단계에서는 또 제청권이 존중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PT 한번 봐주십시오. 이거에 관해서는 이따 끝나고 제 질의가 끝나고 나서 이런 식의 외부에 의한 지금 얘기한 외부에 의한 사법부 독립성 훼손에 대한 대책 이거에 대해서 대법관 후보자로서 한번 의견을 주시면 좋겠고요. 예를 들면 사법부 외부에서 사법부 독립성을 침해하는 이런 현상들이 지금 점점 빈발해지고 있는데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무엇이 가장 필요하다고 보시는지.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잖아요. 민주주의의 근본인 삼권 분립의 정신 자체를 저는 완전히 형해화시키는 굉장히 위험한 신호라고 보고 있거든요. 사법부의 일원이 되시는데 다시금 이 부분에 대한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해법과 원칙 같은 게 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 관해서 세 번째로 좀 답변을 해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네, 사법부의 독립성 침해. 저는 여러 가지 제도를 생각해봤지만 결국 이미 우리는 충분한 제도를 가지고 있고 저는 그게 문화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사법부의 문화, 정치 문화, 언론 문화. 지금 문화가 과연 얼마나 사법부의 독립성을 존중하고 지켜주는가. 또 사법부는 사법부 독립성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굳은 의지로 사법부만의 독립적인 문화를 일궈 나가고 있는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결국 이것은 상호 배려하고 상호 작용하고 소통하는 가운데 함께 일구어 나가야 할 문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사법부가 먼저 움직여야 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승수 의원님.